어제 분명 여덟 시간 넘게 푹 잤는데 왜 몸은 천근만근일까요? 커피를 몇 잔이나 들이부어도 눈꺼풀은 여전히 무겁고 오후만 되면 유독 몸이 붓는 느낌. 혹시 단순한 피로라고만 생각하시나요? 사실 이건 당신의 몸 안에서 가장 침묵하는 장기, 간이 보내는 마지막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오늘 이 신호를 무시하면 당신의 간은 어느 순간 회복 불가능한 상태에 빠질지도 모릅니다. 대한민국 성인 세 명 중 한 명이 앓고 있다는 비알코올성 지방간. 술을 전혀 마시지 않아도 당신의 간이 소리 없이 망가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영상 뒷부분에서는 간 수치를 즉각적으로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 의학적으로 증명된 의외의 식습관 하나를 공개하겠습니다. 끝까지 집중해주세요. 이제 당신의 간이 절규하며 보내는 세 가지 핵심 신호를 바로 짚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신호는 아침에 일어나기 힘든 만성적인 무기력증입니다. 간은 우리 몸의 거대한 화학 공장입니다. 에너지를 만들고 독소를 해독하죠. 하지만 간 기능이 떨어지면 독소가 배출되지 못하고 몸속에 쌓여 뇌와 근육을 공격합니다. 잠을 아무리 자도 독소가 해독되지 않으니 뇌는 계속 피로를 느끼는 겁니다. 두 번째는 갑작스러운 소화 불량과 복부 팽만감입니다. 간에서 생성되는 담즙은 지방 소화에 필수적입니다. 그런데 간이 병들면 담즙 분비가 원활하지 않아 기름진 음식을 먹지 않아도 배에 가스가 차고 더부룩한 증상이 나타납니다. 마지막 세 번째, 가장 위험한 신호는 피부 가려움증과 안구 황달입니다. 혈액 속 독소인 빌리루빈이 제대로 처리되지 않으면 피부로 배출되려 하면서 극심한 가려움을 유발합니다. 거울 속 내 눈동자가 평소보다 노랗게 보인다면 이미 간은 한계에 다다른 상태입니다. 우리는 그동안 간을 너무 혹사시켜왔습니다. 가공식품의 액상과당, 정제된 탄수화물, 이 모든 것들이 간의 지방으로 쌓여 염증을 만듭니다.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. 간은 우리 몸에서 재생 능력이 가장 뛰어난 장기이기도 하니까요. 지금부터라도 관리를 시작하면 당신의 몸은 다시 활기를 찾을 수 있습니다. 앞서 말씀드린 해결책, 바로 공복 시간의 확보와 베리류 섭취입니다. 간이 쉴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주고 항산화 성분을 공급하면 간 수치는 놀라울 정도로 개선됩니다. 매일 아침 눈을 떴을 때 몸이 깃털처럼 가벼워지는 경험을 하고 싶으신가요? 오늘부터 당신의 간을 진심으로 아껴주세요. 당신의 건강한 삶은 바로 지금 간을 돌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.